오늘은 소개할 차량이 대우 6.5톤 냉동차입니다. 2012년 후축이고요. 탑 안 내부 길이가 9m 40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차량을 사진을 보면서 한 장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대우 6.5톤 2012년 9월 탑 내부 길이가 9m 40이고요. 높이가 2m 40, 그 다음에 넓이는 2m 30입니다. 그리고 후축이 달려있고 화성 70D 냉동기가 달려있고 마력수는 260마력이고 키로수는 32만 킬로를 뛴 차량입니다. 가격은 5200만원. 그 다음에 제 홈페이지는 파워특장차고요. 주소는 이렇게 돼 있고 제 이름은 김재택입니다. 010-5619-8949로 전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 차량의 사진을 한 장씩 보면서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대우 6.5톤 냉동탑차 2012년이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조수석에 양문이 두 개 달려 있습니다. 9m 40이기 때문에 길어서 중간중간 물건을 꺼내기 위해서 입고하고 꺼내고 하기 위해서 여기다 문을 두 개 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정면에서 좌측을 찍어 놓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다음 사진은 이 차량은 이 앞면에서 이 차량의 사진을 찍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 사진은 앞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 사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화성 70D 냉동기가 들어있고 잘려있고 후축이 되어 있 후축이 들렸다 내렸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6.5톤으로 되어 있고 냉동탑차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조수석에 문이 양문이 두 개, 양문이 하나, 하나, 둘, 셋, 넷, 문이 네 개 달려 있죠. 그 다음에 내부 길이는 여기서 여기까지가 9m 40, 높이가 2m 40, 넓이는 2m 30입니다. 그 다음에 냉동기, 이 냉동기가 화성 HT70DW가 달려 있습니다. 이 냉동기는 충분히 70D면 여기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석 쪽에는 앞쪽에 물건을, 간단한 물건을 여기다 싣고 내리고 하기 위해서 문을 한 짝을 달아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진은 뒤 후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 사진이고요. 후면에서 볼 때 좌측을 찍어 놓은 사진이고, 그 다음에 다음은 후면에서 후면 전체를, 뒷문 전체를 찍어 놓은 사진입니다. 그 다음에 앞 타이어, 뒷 타이어 후축, 뒷 타이어고요. 타이어가 뒤가 조금 서운합니다. 그 다음에 실내 스틱입니다. 스틱. 그 다음에 32만 8천 킬로 뛴 차량이고요. 260마력이고요. 다음에는 이 차량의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상과 같이 동영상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제 홈페이지 파워특장차를 제가 소개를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을 보면서 소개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제 파워특장차 홈페이지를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시면은 네이버에 파워특장차를 타이핑하시고 검색하시면은 이와 같이 파워링크에 파워특장차 매매가 나오는데요. 여기로 가지 마시고 이 밑에 보면은 웹사이트에 중고화물차 파워특장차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 위에는 제가 유료 사이트 광고입니다. 그 다음에 이 중고화물차 파워특장차를 클릭해 주시면은 제 홈페이지로 바로 이동이 되고요. 다음과 같이 제 홈페이지 매뉴얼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제 홈페이지 파워특장차가 열리고요. 파워특장차 잠시만요.
음악을 좀 끄고 파워특장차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아까 그 차량을 검색을 하시면은 간편 검색에서 검색하는 게 좋고요. 여기에서 냉동차로 그냥 전체를 누르시면 되는데, 간편 검색으로 상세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대우차 냉동탑차는 융바디 탑차에 들어 있습니다. 대분류, 융바디 탑, 소분류, 냉동차 R로 해서 6.5톤, 4.5톤에서 6.5톤까지 이렇게 해도 되고, 4.5톤에서 8.5톤까지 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아까 12년식이었죠. 10년에서 16년까지 검색을 하시면 아까 12년 9월식 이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을 냉동차가 지금 3대가 나와 있는데요. 12년 9월식 이 차를 아까 설명드렸죠. 그러면 이 차량은 처음에 사진이 이렇게 나오고요. 사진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기본 정보가 나오고, 이 차량의 기본 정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상세 정보가 나옵니다. 여기 상세 정보는 이 차량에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주소는 저희 매매상사 사무실 주소고요. 그 다음에 저희 매장은 별도의 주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옆에 있고요. 승용차 단지가 커서 출입구가 틀립니다. 저희들하고. 그리고 이 주소로 오시면 좀 오셔가지고 승용차 단지 들어갔다 나와서 헤매는 수가 있으니까요. 꼭 저한테 미리서 연락 주시고 이 차량에 대해서 그 설명을 들으시고, 그 다음에 서로 약속을 해서 시간 약속을 해서, 오늘도 사실은 다른 차량을 보러 아침에 지금 제가 지방에 잠깐 내려갔다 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상 저한테 연락을 하시고 사전에 그 전날 저하고 약속을 하신 다음에 출발하시면 고맙겠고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KTX 승용차를 가지고 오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꼭 사전에 연락하셔서 저하고 상담을 한 다음에 출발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